제가 드셋 프로그램 소개할 때 신생아 식사법이라고 말씀드리죠. 드셋은 정말 모유 같은 식사예요. 소화 과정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모유는 엄마가 섭취한 식품으로만 만들어지지만 드셋은 엄마가 반드시 섭취했어야 하는 필수 식품이 고루 들어있어요. 모유에 섞어서 먹이셔도 좋고요. 보리차나 물에 섞어서 음료처럼 그렇게 수시로 먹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뿐만 아니라 엄마가 꼭 드셋은 섭취하세요. 아이가 생후 2개월이라면 엄마는 출산한 지 2개월밖에 안 되었다는 뜻이니까 아직 몸이 회복기시잖아요. 그런데 아이 모유 수유도 하셔야 할 거고 출산 과정에서의 상처나 염증 치료도 마저 해야 하니까 인체의 치료와 회복은 혈액, 그리고 혈액을 주관하는 효소의 영역이거든요. 소화효소를 저축하고 소화 과정 없이 혈액을 많이 만들 수 있는 드셋으로 빨리 건강해지시면 좋겠습니다. 정리하면 아이도 엄마도 리퀴드 밀 수시로 드시고 엄마는 식사 후 애프터 밀 꼭 챙겨 드세요. 모유 수유 끝나시면 빠르게 드셋 식이요법 프로그램 하셔서 건강한 체중과 체형으로 돌아오셔야 합니다.